거창군의회는 일월 십삼일부터 이십일까지 제이백칠 회 임시회를 열고 주요 사업장 현장 방문과 함께 군정계획에 대한 총체적인 보고를 받으며 군정의 발전 방향을 모색했습니다. 첫째 날인 십삼일에는 개회식과 제일 차 본회의에 이어 제일 차 특별위원회를 열고 금년도 군정 주요 업무계획 보고 청취를 위해 위원장에는 변상원 의원, 부위원장에는 박희순 의원을 선임했습니다. 이성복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올해는 국가적으로나 지역적으로 중요한 사안이 산재해 있고 민선 육 기 군정의 승패를 좌우할 분수령이 될 중요한 해인 만큼 지역 경제 발전의 원년으로 삼아달라고 당부했으며 한중 에프티에이 체결이 우리 군을 위협하고 있어 그 피해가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만큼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본회의에서 이홍희 의원은 거침없이 질주하는 거창의 한 해를 만듭시다라는 주제로, 김양란 의원은 국민 의사를 수렴하는 군정을 바란다는 주제로 오 분 자유 발언을 했습니다. 또한 법조타운 조성 사업과 관련해 형남현 의원은 새해에는 거창군민이 대동단결하자고 강조한 반면 최광열 의원은 거창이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되도록 본 사업을 강력하게 추진해야 한다는 상반된 입장을 보였습니다. 이어 십사일부터 십구일까지는 금년도 특별위원회를 열어 올해 추진하게 될 군정 전반에 대한 보고를 받고 군정의 올바른 발전 방향을 모색했습니다. 이십 일에는 군에서 역점 사업으로 완료한 사업장 또는 시행 단계에 있는 월성 우주창의과학관, 목재체험장, 사과 테마파크, 거창 푸드종합센터 등 주요 사업장 현장 방문을 통해 운영 실태와 사업 계획을 점검하고 문제점에 대한 사전 보완 대책을 강구하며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.